왜? 샴푸 냄새 나네?
네, 장난이었어요.
아.
야, 너 아까 왜냐면 젤로 좋아하지, 젤로 좋아.
뭐.
그거 같아.
나도.
음!
슬러시 슬러시?
슬러시, 슬러시.
음! 아이스크림 먹는 것
근데 이거
왜 이렇게 맛있어?
같아. 오!
진짜 맛있다.
음, 음 그거네.
어?
완전 그 뭐냐.
예, 요즘은
<laughs> 형한테 걸렸어.
아우, 아우, 씨.
아이, 아이.
이게 뭐, 얼마나 보여요?
칠, 칠. 왼쪽이요. 자동차.
<laughs> 여기는요.
새.
비행기, 비행기.
비행기.
마이너스 오 점 오. 바로 와.
장염이 유행이래요, 여러분. 감기 조심하시고 장염도 조심하세요.
감기 걸리면 장염이 걸린대요.
네, 이상한 병이에요. 자, 아무튼 저희는 또 연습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인 뻔.
안녕.
바이바이.
형들 지금 몇 시?
나나지 시치?
시지지, 시지지.
아, 시치지 이쁜 데스.
하이 하이. 아,
뭐라고요?
일곱 시 일 분입니다.
제대로 놀아보자.
이십사 시간. 지금
이 노래, 이 노래 알아? 미쳐가요 내가 미쳐가요.
미쳐가요 나나나나나나나나.
딱 그 장면.
형들이 드디어 감사합니다.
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.
야, 내가 너희를 위해서 자동차를 준비했어. 티코.
정말
아니지 아니지.
미쳐가요.
아재 개그 아재 개그.
미쳐가요.
Wanna Be a Star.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입니다. 해보고 싶었어. Wanna Be a
아니 아니, 라키 해봐 해줄게.
Wanna Be a
야네 스타 해야지.
Wanna Wanna Be a Wanna Be a Star.
하나 둘 셋. 박수.
아, 스톱.
한 번 더 해줘.
아, 이거 점점 미쳐가구나. Wanna Be a 스타워즈 스타워즈.
아,
저희 아스트로랑 엠지 형이 두, 두 명입니다. 저는 저는 큰 엠지 형을 좋아해요.
형 그래서 오늘 어땠어요?
어, 저분 저분 어디 해외에서 오셨니?
<laughs> 그래서 어땠어요 오늘?
아, 근데 나 기획사
스바라카타바
어?
이름도 스타펀치다.
물어본 사람.
알고 있는데.
자기가 못 웃겼다면 알아서 때리세요.
네.
아, 왜요? 전 아직 안 했어요.
자, 준비 시작.
아, 떨어뜨려 떨어뜨리지 않아.
야, 웃겼어, 웃겼어,
계속
아, 진짜요.
웃겼어, 웃겼어.
아, 지금 지금부터 웃는 사람 알아서 맡기.
콜. 어.
잠깐 타임. 다 안 웃었어. 내가 웃었어.
아, 자, 하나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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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 시작. 하나, 둘, 셋.
뭐야? 나 웃었다.
웃었다. 지금 웃었어.
아니,
지금 웃었어. 지금 웃었잖아.
똥만 보이잖아. 오해하면 안 된다고.
예, 이거 나갈 수 있어요?
어, 그 들어갈 순 없잖아.
어, 웃었어.
아유. 아, 왜 때려 나를?
웃었잖아.
내가 언제 웃었어?
웃어. 방금. 뭐야, 형 웃었어.
야, 얘 웃는다. 얘 웃는다. 야, 얘 웃어.
미소 미소 미소.
아, 웃어야 웃는 소리가
미소 좀
인자 인자한
나야 돼. 웃는 소리가.
어, 소리가 나야지, 소리가.
인자한. 똑가를 향해 항상 미소를 지어야지.
와, 웃는 소리가 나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
네. 아!
뭐야? 어, 뭐야, 웃는다, 웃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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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질 필요가 없지.
누가 만들었어요?
너 아니야?
나 아니에요. 웃는 소리가 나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
네. 아!
뭐야?
아!
뭐야? 어, 뭐야, 웃는다, 웃는다.
어.
아.
오이시.
핫도 핫도.
안 먹을래. 우린 다시 연습을 하러 가볼게. 빠빠이.
아니, 여기 안 나오잖아.
아, 뭐야 이거? 아! 똑가야 쌍쌍바 하나 먹을래? 오백 원인데 이거 오백 원, 이거는 천 원. 왜냐면 이거는 내가 먹었던 거고 이거.
내가 아까 이 월드콘을 던져달라 그랬는데 던져서 여기 벽 위를 때렸어.
천, 천장에 맞았어.
천장에 맞았어. 아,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정말 탑이니까.
오, 오 이거 어떻게 세워줘?
괜찮아. 영화는 영화가
가만히 있어야 돼요.
밸런스는 말이야. 내가 한번 얘기해볼게, 알겠지? 한번 들어와봐. <laughs> 똑가야, 똑가야, 똑! 똑가야.
이거 먹어봤어? 폭신폭신 솜사탕 밥?
아니, 또 먹어? 또 먹어? 한 입만 줘봐.
많이 먹어라.
내 취향은 아니야 이거.
어.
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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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근데 나도 내 취향은
My ice cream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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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무튼 벌써 십 년이나 이랬네 똑같. 자, 우리는 가보도록 할게.
진진형, 진진형, 진진형.
아, 나 이거 먹으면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, 잠깐만. 자, 지금까지
워너비얼 스타 뭐야?
아스트로였습니다.
지금까지 워너비얼 스타
아스트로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 어,
지금까지 워너비얼 스타 감사합니다.
아스트로였습니다.
안녕.
빠빠빠.
지금까지 워너비얼 스타.
감사합니다.